두 다항식이 공통인수가 x-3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할게. 원래대로 하자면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33은 x-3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을 거고요. 3x의 제곱 마이너스 10x 더하기 b도 x-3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다라는 거야. 그치? 자, 그렇다면 추리하는 거야. X제곱이기 때문에 최고차항의 2차의 계수가 1이니까 이쪽에 있는 1차식 x의 계수도 얼마겠다? 1. 자, 상수항이 플러스 33이 나오려면 여기는 그러면 마이너스 11이어야 될 거고, 결국 a는 크로스에서 두 상수항의 합인 마이너스 14다 라고 하는 거, 그치? 자, 이쪽도 2차의 계수부터 맞춥시다. 3x제곱, x니까 여기 몇 x? 3x 마이너스 9x잖아, 그치? 그럼 이렇게 곱한 애가 마이너스 10x가 되려면 여기는 마이너스 얼마가 돼야 돼? 플러스 3분의 1인가? 1인가? 아, 1이구나. 플러스 1. 그러다 보니까 얘를 전개 마이너스 1이잖아. 마이너스 1이어야 되네. 마이너스 1. 그러면 전개하다 보니까 b는 얼마? 3. 이렇게 풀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두 번째 방식은 뭐냐면, 이거는 어떨 때 사용하냐면, 지금은 얘들아 이 앞에 있는 값들이 되게 간단하잖아. 근데 복잡한 형태들 가끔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 그럴 때 이걸 일일이 갖다 놓고 맞추려면 너무 힘들기 때문에 두 번째 방법은 어떻게 했느냐. 우리가 여기에다 는 0 붙이면 뭐야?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네, 그치? 여기다 는 0 붙이면 얘도 x에 관한 몇 차 방정식이야? 2차 방정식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따지자라는 거야. 지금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33이 x 마이너스 3이라는 이것이 인수 같잖아? 그럼 얘를 방정식으로 따지면 x제곱 ax 플러스 33은 0이 x 마이너스 3이 0이 되는 해, 즉 x는 3이라는 근을 갖는다라는 말하고 똑같아. 그럼 해가 주어지면 뭐 해도 돼? 대입. 그러면 9 더하기 3a 더하기 33은 0. 그래서 3a는 얼마? 마이너스 42? 맞아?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3. 어? 얼마지? 14? 왜 답이 다르지 근데? 어디서 잘못됐지? 9, 3a.
13, 14. 왜 근데 답이 다르지? 답이 같아야 되는데?
맞아요.
맞나? 아, A가, 아, 이거 둘이 더한 거니까, A는 <laughs> 마이너스 14. 맞아. 이것만 봤어, 선생님. 쏘리. 자, 여기서도 3x의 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b가 x 마이너스 3이란 인수를 갖는다라는 건 이 방정식이 얘가 0이 되는 x는 3이라는 근 갖는다와 같아. 그럼 여기 집어넣으면 27 마이너스 30 더하기 b는 0. 그치? 그래서 b는 얼마? 3. 이렇게 두 개 구할 수 있다라는 걸 두고 당연히 서술형이면 위에처럼 풀어야 되는 게 맞고요. 객관식 문제에서 이거 하고 있지 말고 한 문자에 관한 2차식이라면 여기서 2차 방식 다 했잖아. 기본 2차 방정식은 얘들아. 그 대입한 값이, 그러니까 만약에 x 플러스 2라는 인수 갖는다 문제에서. 그럼 어떤 해 갖는 거야? 얘가 0이 되는 해니까 x는 마이너스 2. 그래서 이 식에다 x의 자리에 마이너스 2 집어넣은 값이 0이 된다 라는 뜻이라고. 오케이?